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이 코 미모 지킴이 코코넨네TV 김무건 원장입니다.
정재훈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코필러 넣어보는 거는 좋습니다. 이제 종류도 여러 가지고 넣는 부위도 다양하지만 코필러의 기본은 콧대입니다. 콧대. 어, 코끝에는 필러를 못 넣어요. 이제 괴사라든가 이런 부작용 때문에 보형물에 대한 예측값으로 필러를 넣어서 확인하는 거는 어, 의미는 있다 어, 라고 생각은 합니다.
음, 그렇진 않죠. 예, 종류별로 다른데 필러가 이게 영구 필러가 있고요. 그 녹는 필러가 있어요.
음, 음,
예, 그래서 보통은 녹는 필러를 하거든요. 보통은 영구 필러 안 하고 녹는 필러는 그냥 대부분 히알루론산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히알루론산을 녹이는 주사를 맞으면은 싹 빠져요.
음, 음, 음,
예, 그래서 뭐 보통 수술 결심하면은 한 일주일 전에 녹이고 수술을 하게 되고, 개방을 해서 제거해야 되는 경우는 영구 필러를 맞았을 때죠. 영구 필러는 녹일 수가 없어요.
음.
그래서 들어가 보면 실제로 뭐 이렇게 실리콘이나 이런 것처럼 그 부분이 딱 영구 필러 남아 있거든요. 그래서 좀 긁어서 제거를 해야 됩니다.
실을 한두 개 넣는 게 아니거든요. 이렇게 안쪽에다가 실을 여러 개 넣어서 이제 하나의 기둥을 만들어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수술할 때 개방을 해서 들어가 보면요, 어, 안쪽에 실이 엄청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실을 제가 하나하나 타래를 다 뽑아서 저번에 제거해 보니까 뭐 열 개 넘게 있는 분들도 많고요. 그런 것들을 다 제거하면 이전 코 모양으로 돌아갑니다. 당연히. 그렇게 되면 이제 예전의 코가 되기 때문에 그 뺀 자리에 본인의 그런 비중격이라든가 다른 연골들로 그곳을 치환해 주면 되는 거라서요. 저희는 이제 수술할 때 거기서 이제 힌트를 얻죠. 여기다가 많이 넣었다면 거기다가 나중에 보강을 많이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거를 생각을 하고 이제 저희가 그쪽을 더 좀, 어, 집중을 해서 수술을 하는 편입니다.
쓰리디 기계가 있으니까 그 사진 찍어 놓고 쭉 다 빠지고 나면 그 모양으로 만들어 달라, 그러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일단은 안에 어떤 뭐 필러라든지 뭐 실이라든지 얘가 빠지고 나서요, 그때 수술을 하는 게 가장 오래 가고 가장 그 모양 그대로 유지가 잘 되거든요.
음,
네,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네요.
음,
모양을 만드는 거는 뭐 디자인 한 대로 항상 뭐 똑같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뭐 비슷하게 나오는 기 때문에 어, 그런 거는 뭐 크게 문제 없이 수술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구독!
좋아요.
필러 시술은 사실 매우 좋은 시술이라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왜냐하면 적은 노력과 적은 돈과 적은 통증을 가지고 하지만 극대화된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매우 좋은 시술이라 생각은 하는데, 모두가 다 알고 있다시피 필러의 가장 단점은 시간이 지나면 빠진다는 거죠. 결국에 코 쪽은 우리가 표정을 많이 짓고 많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곳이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필러가 더 잘 빠져요. 시술이 한 번으로 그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. 그러다 보면 계속해서 여러 번 맞아야 되는데 그 단점은 혈관에 필러가 들어갔을 때 위험성이 있을 수 있다. 어, 정말 필요할 때만 그때만 맞는 건 괜찮지만 어, 필러 지상주의에 빠져서 너무 필러만 계속 맞다 보면 어, 정말 나중에는 어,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수술해라 이런 말은 아닙니다. 하지만 이제 본인의 그런 어, 원하는 목적이 융비, 코가 높아지길 원하시는 거고 그때마다 시술을 하시는 분이라면 차라리 그쪽에 뭐 보형물이라든가 본인의 조직을 이용한 어, 그런 융비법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비용적이나 어, 본인의 그런 통증이나 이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는 더 이득일 수 있습니다.
아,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코수술이나 이런 코 성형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이렇게 좀 다 댓글 달아주시면 다음에 저희가 촬영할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코코넨네TV 원장 김무건
정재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하이코 시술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분들 제가 수술할 때 안에 시, 하이코를 본, 발견한 적은 없어요.
음. 어, 나 많은데?
아, 그래요? 많아요? 아, 진짜? 편집.
<laughs>
<laughs>